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애플쌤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집에 앉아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구입하게 된 예쁜 옷들을 몇 벌 소개해 드릴까 하고 영상을 또 찍어보게 됐는데요. 말레이시아에서 이제 지나다니다 보면 노점에서도 판매하는 걸 많이 볼 수 있고 상점에서도 판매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그런 스타일의 옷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저는 처음에 말레이시아 전통 의상인가 이렇게 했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말레이시아에서 생산되는 옷도 있고 또 다른 나라에서 수입이 되어지는 그런 옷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약간 더운 나라에서 많이 입는 그런 스타일의 드레스인 것 같아요. 이 드레스는 이름이 kaftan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떤 형태로 생겼냐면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인데 여기만 팔 부분만 제외하고 밑에 부분은 이렇게 박음을 해놓은 상태의 옷이에요. 제가 구입한 걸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저는 예쁘면 이제 또 깔별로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 <laughs> 그런 똑같은 것을 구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색깔별로 구입을 해놓고 입는 편인데 제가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와봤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구입한 옷 중에 첫 번째는 빨강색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게 사각형 형태로 쭉 길게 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옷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팔 부분은 이렇게 뚫려 있고요. 여기가 팔 부분이에요. 이만큼 넉넉하게 팔 부분이 되어 있고 요거를 제외한 이 밑에 부분은 다 박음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박음질이 되어 있어서 되게 단순하지만 굉장히 편안한 형태의 옷이죠. 걸리는 곳이 아무 곳도 없어요. 겨드랑이 부분도 걸리지 않고 허리도 조여주지 않고 그냥 포대자루에 팔만 뚫어놓은 그런 형태인데 굉장히 보드라운 그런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입기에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두 번째 색깔은 짠! 초록색이에요. 이 초록색도 기본적으로 디자인이나 패턴은 똑같아요. 그냥 색깔만 다른데 분위기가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 자, 보여드리면 똑같죠? 근데 색깔만 달라요. 뒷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 앞부분 좀 화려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초록색도 구입을 했고요. 제가 파랑색도 구입을 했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도 파랑색인데 디자인이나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구입을 하게 되었어요. 옆으로 본 원단이고요. 어떻게 보면 정말 이렇게 스카프 같아 <laughs> 보이는 그런 옷이에요. 근데 요거를 피면 이렇게 된 형태의 옷이 나와요. 제가 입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옷을 구입을 했었는데 이 세 가지 옷과 약간 다른 형태의 kaftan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렇게 잘 살펴보았더니 너무 예뻐가지고 얘도 두 벌을 데리고 왔어요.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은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이에요. 네, 아까 그 옷과 조금 다른 거는 여기가 이제 아까는 round neck이었는데 여긴 지금 V넥으로 떨어지는 그런 옷이고, 한 가지 굉장히 다른 점이 앞부분에 여기 이렇게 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끈을 조여주시면 허리가 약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 옷과 또 다른 분위기의 그런 옷이기 때문에 한번 구입을 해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다른 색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여드린 그 세 가지의 옷은 판매하는 언니가 두바이에서 나온 옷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여드리는 옷은 택이 달려 있는데 여기 보시면 Made in India라고 써 있어요. 이거는 인디아에서 나온 옷인가 봐요. 그래서 패턴이 약간 달라요. 디자인의 기본 그 형태는 똑같은데, 기본 디자인은 똑같은데 사용하는 원단이 조금 다르고, 그리고 패턴이나 이런 것들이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화려해요. 앞에 부분도 화려하고 뒷부분도 화려해요. 아까 그거는 앞부분에 커다란 형태의 패턴이 들어가 있고 뒷부분에는 패턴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화려한 패턴이 들어가 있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laughs> 이렇게 반짝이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되게 화려해 보여요. 근데 이거는 세탁을 몇 번 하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냥 반짝이 풀 같은 걸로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어찌됐건 요거를 보는 순간 전 너무 예뻐가지고 이제 구입을 하게 됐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브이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점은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서 얘를 이렇게 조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 부분이 이렇게 잘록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옷이에요. 입은 모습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끈이 있는 게 더 예쁜지 없는 게 더 예쁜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이렇게 쇼핑해온 옷들을 보여드렸는데, 말레이시아에서는 이 옷들을 집에서 홈웨어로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옷을 집에서 많이 입고 있는데요. 집에서 입기에는 굉장히 아깝잖아요. 너무 예쁘고 우아해 보이고. 근데 입으면 진짜 편하고 불편한 곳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포대자루 걸치고 있는 듯한, 그냥 커다란 천을 그냥 이렇게 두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홈웨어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옷인 것 같고요.
만약에 제가 한국에 간다면 이거를 선물로 꼭 사다 주고 싶은 그런 옷이에요. 한국에서 집에서 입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보기에도 멋스럽잖아요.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그런 옷이라고 생각해요. 가격대는 상당히 저렴한데 이렇게 줄이 있는 디자인이 조금 더 비싸고 줄이 없는 디자인은 조금 더 저렴하고, 또 파는 곳에 따라서 한 10링깃 정도 차이가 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